오늘 본문 말씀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하셨습니다. 히브리어로 여호와 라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의를 행하며 모든 규례를 지키면 애굽에 내리셨던 모든 질병 중에 하나도 이스라엘에게 내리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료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질병으로 고생을 하게 되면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 바르게 살지 않아서 벌을 받는 건 아닌가 생각하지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감기 한번 걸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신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기 한번 걸리지 않게 하신다거나 어떤 질병으로 인한 고통도 없게 하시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의를 행하고 계명과 규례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잔병 치레도 없이 무병장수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 즉 구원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하시고 형통하고 부유하게 하셨지만 아브라함도 야곱도 요셉도 다 형통하고 부자였고 건강하게 장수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면 모두가 다 그렇게 건강하고 장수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궁극적으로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삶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이 땅에서 조금 맛볼 수 있도록, 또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하신 상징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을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으로 우리는 궁극적인 치료를 받은 것이기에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나를 치료하시는 여호와라고 우리는 고백할 것입니다.